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라이더꾸입니다. 오늘은 자, 저 시즌 9인데 지금 들어가면 시즌 10이 열려있겠죠? 그럼 한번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ST. 오, 바뀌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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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대박, 대박. 일단 영상부터 보고 갈게요. 오, 이제 로키, 오딘, 토르, 이거는 이제 아스가르드의 그 형제들과 아버지죠. 묠니르, 궁니르 이렇게 카트들 나오고, 묠니르 펫, 하티, 다시 아스가르드로 혼돈의 도가니 시나리오, 신화신들의 세계 신화 빅트랙이 이라는 신규 트랙이 나오고, 일단은 이 솔리드 스타쉽 센터가 열렸습니다. 이거를 패스하고 뭐 이렇게 돼 있고, 테마를 좀, 여기서 테마를 좀 보자면, 완전 딱 아스가르드 느낌. 신들의 그거. 스페셜에 들어가면 일단 이렇게 테마 바꿨고요. 업데이트 된 거는 여기서 랭킹, 어제 잠깐 이거 긴급 점검 한다고 그거 사과문이고요. 이거 천도신의 마차, 궁니르, 묠니르, 스타쉽 솔리드가 새로운 카트로 나왔고요. 프레리아, 이거는 솔리드 스타쉽 얻으면 할 수 있죠. 그리고 토르, 정의신, 다오, 오딘, 그리고 플레잉 패스 묠니르 펫이 나왔네요. 신기하네. 끌기 게이지 효율, 좋진 않네. 펫은 이제 하티가 나올거요. 펠리르 아이들 이렇게 있고요. 일단은 싱글 트랙부터 보기 전에 님프 잠자리가 또 생긴다고 하네요. 님프 잠자리 있고요. 바로 이제 신맵을 탐험해 보도록 할 건데, 시험에 들어가서 네, 이 끝에 보면 신화 신들의 세계가 있죠. 이거 한번 오늘 한번 달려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건데, 이거는 이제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이거 되게 유명한 맵이라서. 자, 일단은 그냥 막 달려볼게요. 오, 제가 사실 이거 한두 번 달려봤긴 한데, 오, 약간 어렵네. 이 방금 전에 그 구간이.
오, 오. 저 여기서 또 봤죠. 여기서 두 개 먹기 하고, 여기서도 두 개 먹기. 이걸 퍼면서 계속 써주고, 뭐야, 끝이 아니네. 벌써, 벌써. 오, 뭐야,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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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꾸로 됐어. 약간 기분이 이상해. 근데 이 맵은 약간 안 바꿔 부딪히기, 안 바꿔 달리기가 좀 약간 어려운? 다시 그대로 돌아온 다음에. 그래서, 안 끝나네? 얘 미리 꺾어야 되네. 미리 꺾어야 되고, 요렇게 해주고, 자, 여기서 꺾어서 들어가주면서, 써주면서, 틀 준비하고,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하면 기록이 남았는데, 대충 달렸는데, 1분 3초, 1분 44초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11초 있고, 이제 솔리드 센터 방제 알려주고 나왔고, 그리고 딱히 바뀐 건 없어요. 그리고 이거 사과문 이것도 있고, 바뀐 건 없고, 그거 있다, 이거. 이거 주죠, 이거. 오디, 오, 여기서 오디를 주네요. 여기서 팀들로 들어가는데, 여기서 이제, 배경, 게시판 이런 게, 계기판 있죠. 이런 거는 이제 돈으로 살 수가 있고, 솔직히 말해 여기서 그냥 끝이에요, 업데이트. 여기서 이런 거 살 수 있고, 이런 거 살 수 있고, 오, 수호자 캐피랑, 이거 로드만이 시즌 5, 시즌 5, 시즌 6를 약간 되돌려서 했네. 그러면 다시 한번 타임어택을 좀 더 파보를 제가 좀 빌드를 쉽게 짜봤는데, 이번에는 바로 여기서 커팅하고 반대쪽 커팅 하면서 여기서 하나를 먹어주고, 여기서 너무 깊게 파지 마세요. 여기서 한 다음에 깊게 파서 여기는 이쪽으로 가서, 아, 잠깐만요. 방금 전에 저쪽이 약간 문제다. 이렇게 쓰고, 이렇게 딱 역방향 게이지로 모으고, 아, 이렇게 해서 하나를 모으고, 이렇게 해서 하나를 모은 다음에 여기서 고속기, 바로 다음 빌드 2D 3개 넣어주고 하면서 여기서는 여기서 두 개 먹기. 아, 여기서 너무 인코스 파면 안 된다. 여기서를 두 개 먹기.
점프한 다음에 오른쪽으로 좀 인코스를 파면 약간 어렵네요. 네, 지금 처음 보면 약간 비슷하죠? 여기서 부스터 존에서 부스터 몇 개 좀 모아주고, 그래서 하고 부스터 질러주고 바로 저 눈 똑바로 크게 뜨고 아웃 코스인데 얘를 위에 꺾어줘야 되네. 그리고 한 바퀴죠. 그리고 이렇게 부스를 모아주고 바로 나중에 부스를 끼고 투도립 세게 넣어주고 세게 넣으면 안 되네. 약간 약하게 해주고 손부 탕탕 떠주면 이래도 2분 13초. 커팅한 다음에 한 개 모아주고 여기서 바깥쪽에서 약간 두드리 여기서 약간 꺾어주면서 여기서 해주고 요렇게 요렇게 해주고 여기서 한 개 먹고 두드립 해주고 약간 꺾어주면서 여기서 두 개 먹기를 해야 되는데 못했죠. 근데 이 비드는 망한 거예요. 저쪽은 약간 안전하게 가야 돼요. 막 사이드 쪽으로 가실 생각하지 마시고 안전하게 직선으로. 이 맵은 뛰라이더 보다는 약간 운동장 느낌이 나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운동장 느낌? 안전하게? 안전하게? 안 안전한데? 그래서 하나 모아주고 여기서 약간 틀이 넣어주면서 커팅해주고 그래서 하나 더 모아줄게요. 그래서 부시 마고 평, 평. 여기서도 지금 계속 뿅! 지금 이렇게 두드리 그리고 여기서는 조금 일찍 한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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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41초다. 이제 마지막으로 시즌 패스를 봐야겠죠. 시즌 패스는 일단은 들어가 보시면 좀 불편. 첫 번째 천둥신의 마차를 주고요. 그 다음에는 정의신 다워라 하티를 주네요. 이 다음에 궁리를 주네. 여기는 뭐 입는 거랑 이 기관지랑 예, 많이 가야 되네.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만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들 꾸바!